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태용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7월달 BMW 프로모션이 열렸어요. 제가 이 BMW 할인 언제 나오냐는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지금 7월달이요. 6월달에 분기 마감을 하고서 쉬잖아요. 그쵸? 워크샵도 가야 되고, 그리고 뭐 회의도 해야 되고 하는데 늦게 나왔어요. 7월달은 좀 늦게 나온 편이긴 한데 그 전에 나온 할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지점장님들이 회의도 안 했는데 할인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은 뭐 잘 선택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1 시리즈부터 갑니다. 1 시리즈는 전반적으로 그냥 800 정도 할인 보시면은 무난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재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고, 그리고 M135i 같은 경우는 950만 원까지 할인을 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자, 2 시리즈 보겠습니다. 2 시리즈 같은 경우는 220i 그랑쿠페 같은 경우는 600만 원 할인이고요. 그리고 M235i 같은 경우는 900까지 할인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20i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600만 원 할인 나오고 있고요. 디젤 모델 218D 액티브 투어러는 700만 원 할인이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단 이제 이 시리즈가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시리즈는 대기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3 시리즈 넘어가겠습니다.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디젤부터 볼 건데, 디젤은 그냥 뭐 M팩이나 럭셔리 할 거 없이 800 정도 할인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디젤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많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20D 투어링 같은 경우는 850만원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가솔린 넘어가겠습니다. 가솔린 320i 럭셔리 같은 경우가 650만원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럭셔리도 지금 재고가 보니까 뭐 한두 대씩 있어요. 뭐 흰색이나 블랙, 그리고 Skyscraper Gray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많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팩 같은 경우는 600입니다. 600 할인이고, 지금 M팩은 알파인 화이트의 꼬냑이 16대나 있어요. 근데 할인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뭐 배짱 장사하는 거죠. 그리고 투어링 같은 경우는 320i가 700 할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좋은 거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330e가 950만 원까지 할인이 올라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출력 차량 같은 경우는 M340i는 700만 원 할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3 시리즈는 전반적으로 재고가 많지는 않다. 지금 많은 거는 320i M 스포츠 모델로 보시면은 그나마 좀 빠르게 재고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4 시리즈 가겠습니다. 4 시리즈는 23년식은 다 끝났어요. 끝났고 이제 24년식으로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420D 그랑쿠페 같은 경우가 450만원, 그리고 420i 쿠페 같은 경우도 450만원, 그리고 그랑쿠페 420i 같은 경우는 200만원, 컨버터블이나 나머지 고출력 이제 뭐 M440i 같은 경우는 100만원 할인으로 굉장히 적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4 시리즈는 전반적으로 재고가 역시나 여전히 없어요. 근데 이제 호재는 i4가 좀 재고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i4 같은 경우도 현재 24년식으로 들어옵니다. 40 그랑쿠페 같은 경우가 900만원까지 노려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재고도 충분히 많습니다. 화이트나 뭐 블랙의 경우도 재고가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데 900만원 할인을 받으려면 제가 봤을 때는 월 초에는 조금 힘들고 월 말 정도 돼야 이제 이렇게 풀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대기 걸어놓고서 그냥 계속 순번 넘기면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M50 같은 경우는 i4가 250만 원까지 할인을 하는데 여기까지는 필요가 없고 사실 40을 제일 많이 구매하시니까 네, 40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5 시리즈입니다. 정말 재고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그래서 디젤부터 볼게요. 523D 럭셔리 같은 경우가 1350만원, M팩이 1450만원, 그리고 xDrive 같은 경우가 1350만원까지 할인을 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보다 더 할인이 더 늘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재고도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디젤 모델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재고 준비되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520i입니다. 520i가 재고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 보니까 빠른 문의를 주셔서 선점부터 진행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블랙 색상을 제외하고는 1200만원 할인이 된다. 그리고 520i M팩 같은 경우는 1100만원 할인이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재고가 많지 않아서 별로 할인이 의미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자, 530i가 좋습니다. 530i가 지금 럭셔리가 1450만원까지 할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뭐 색상이 뭐 Sophisto Gray나 Skyscraper Gray를 하신다 라고 하면 여기서 뭐 왔다 갔다 뭐 50만원 정도는 더 할 수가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530i xDrive가 1350만원입니다. 럭셔리 기준이고요. 요게 이번에 5 시리즈가 후륜 모델로 위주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xDrive의 할인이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530i M팩 같은 경우는 1450만원으로 지난달과 비슷하거나 더 좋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만큼 재고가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xDrive 같은 경우는 M팩은 1400만원으로 할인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재고가 이마저도 별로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만 선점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5302 보겠습니다. 5302는 조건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재고도 많이 들어온 상황이고 럭셔리 같은 경우는 1550만원, 그리고 M팩은 1,600만 원까지도 나오는데요. 색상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50만 원 정도는 추가가 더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리고 고출력 차량 M550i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가이드는 2200 잡혀 있는데 무시하시고 그냥 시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MW에서 실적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요거 한 대 팔으면은 뭐 시원하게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자, 다음 6 시리즈입니다. 6 시리즈가 지난달보다도 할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마지막이죠. 단종이 되기 때문에 네, 지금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로 마지막 재고라서 6 시리즈 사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번 달 넘기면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GT 럭셔리 같은 경우는 1,550만 원 할인이고요. 그리고 620D M 스포츠 같은 경우도 1,550만 원, 그리고 xDrive도 1,550만 원, M팩도 1,550만 원, 그냥 다 1,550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넘어가서 630i 가솔린 보겠습니다. 럭셔리는 1,450만 원 할인 나오고요. 그리고 M팩 같은 경우는 1,350만 원이 나오고 있는데 630i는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630i M팩 보시는 분들은 불행하게도 재고 구하기가 참 힘들다. 대신에 럭셔리는 정말 좋은 기회다 보니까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640i 같은 경우는 1,300만 원 할인인데 어차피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630이나 620D로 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자, 그리고 7 시리즈 보겠습니다. 7 시리즈는요, 여러분들 그냥 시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지난달 월말 기준 2,300에서 400까지 갔었죠. 그래서 이번 달도 제가 봤을 땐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법인 할인 나오는 3%랑 재구매 2%, 그리고 뭐 100만 원씩 6개월 이제 자사 파이낸스를 이용하면은 나오는 그런 지원금들도 동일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여전히 구매하기 좋은 기회다. 그리고 i7 같은 경우는 지난달 기준 2,600만 원까지 뚫렸죠. 그 말은 이번 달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뭐 7 시리즈나 뭐 i7이나 이런 대형차 구매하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시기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8 시리즈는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SUV 볼 건데 X1 같은 경우가 이번에 재고가 꽤나 들어왔습니다. 근데 문의가 별로 없어요. 왜 없는지 모르겠는데 X1 보시는 분들은 기회가 좋아요. 지금 400만 원까지도 할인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M팩 같은 경우는 500만 원 할인이기 때문에 요거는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셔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X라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지금 뭐 18D나 20i나 지금 다 X라인은 별로 없고 M 스포츠 위주로 재고가 상당량 있다라고 확인이 되어지고요. 자, X2 보겠습니다. X2도 마찬가지로 할인이 대폭 올랐죠. 지금 750만 원까지 할인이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X2는 M35i 같은 경우는 1150만 원 할인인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냥 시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X3 넘어가겠습니다. X3는 지금 302가 좋아요. 플러그인 모델이 재고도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 할인도 950만 원까지 나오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D X라인 같은 경우가 700, M스포츠가 750만 원 할인이고요. 그리고 X3 20i X라인은 400만 원, 그리고 M팩도 제가 봤을 땐 동일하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X3는 근데 재고가 지금 많지가 않아요. 재고도 많지 않은데 가솔린 같은 경우는 흰색이다 이러면은 예, 답이 없습니다. 그냥 뭐 70번대까지 대기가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요거는 뭐 자사 쓰시거나 아니면은 재구매가 있거나 trade-in을 하시거나 이런 조건 중에 하나는 들어오면 순번 앞으로 당길 수 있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X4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디젤 모델은 거의 뭐 안 들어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가솔린 모델 20i가 들어왔는데 X라인 같은 경우는 450만원, 그리고 M팩은 400만원 할인입니다. 거기에 M팩 프로까지도 재고가 확인이 되어지고요. M팩 프로 같은 경우는 500만원 할인이 확인이 되어집니다. 자, 디젤은 X라인이 700, 그리고 M팩이 750인데 현재 재고는 안 들어왔다. X5랑 X6가 드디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현재 재고는 보면은 꽤 있어요. 꽤 있는데 X5 같은 경우는 7인승 X라인 위주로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디젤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30D로 들어왔고 미네랄 화이트에 블랙 시트, 그리고 커피 시트, 그리고 맨하탄 그레이, 그리고 블랙 사파이어 등 들어왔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100에서 200 정도 할인을 시작하지 않을까. 아직 공식적인 할인은 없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가솔린 모델도 7인승이 들어왔어요. 7인승이고 X라인이 먼저 들어온 모습 확인이 되어지고요. 마찬가지로 뭐 미네랄 화이트, 맨하탄 그레이, 블랙 사파이어, 뭐 스카이스크래퍼 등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초반 물량 치고는 꽤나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M팩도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 40i가 먼저 들어왔는데 미네랄 화이트에 뭐 블랙 시트, 브루클린 그레이에 커피 시트 해가지고 소량 들어와 있는 상태에 확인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402가 없어졌죠. 502가 넘어가는데 502도 정말 소량으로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고출력 차량 M60i도 들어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X6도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거는 이것도 100에서 한 200 정도로 할인은 시작이 될 건데 어느 누가 더 먼저 푸느냐를 봐야겠죠. 일단은 뭐 30D M스포츠로 꽤나 들어온 모습 확인되어지고요. 근데 이거는 디젤보다도 가솔린 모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40i M스포츠 카본 블랙의 블랙 시트 그리고 커피 시트가 꽤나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X7 가겠습니다. X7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23년식은 끝났고요. 24년식을 보셔야 됩니다. 가솔린 먼저 보면은 40i DP 같은 경우는 500에서 600 정도, 그리고 M팩도 한 500 정도 보시면 된다. 디젤 같은 경우가 이제 DP가 한 700, max 잡아서 700 정도 할인이 된다. 그리고 이제 뭐 M팩 같은 경우가 500만 원 정도 할인 예상이 되어집니다. 지금 X7 같은 경우는 재고를 보면은 40i DP 6인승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7인승도 좀 들어오긴 했는데 7인승보다는 6인승이 많다. 그리고 40D 디젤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6인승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다. 자, 전기차 알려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iX1부터 시작합니다. iX1은 200만원 할인이고요. iX3는 1000만원 할인, 그리고 iX50이 좋죠. 이거는 2300만원까지도 할인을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XM이죠. XM 같은 경우가 BL이 있어요. 그릴이 블랙인 거는 1,500만원까지 할인이 나오고요. 그리고 GL 골드 같은 경우는 1,000만원까지도 할인이 나오는데 지금 재고를 보면은 죄다 BL밖에 없어요. 그래서 BL로 보시는 게 그나마 차량을 빠르게 구해보실 수가 있다. 7월달 BMW 공식적인 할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재고도 많고 할인도 지난달 대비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달 분기 마감이라서 굉장히 역대급이 터질 줄 알았지만은 이번 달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구매 시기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할인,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